안녕하세요. 광주 유로진남성의원 원장 이현승입니다. 오늘은 정관수술 방식 중 하나인 4중 차단 수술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고자 해요. 일반적인 정관수술은 정관을 자르고 묶는 2에서 3중 차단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4중 차단 수술은 정관을 묶고 자른 뒤 절단면에 열처리를 추가함으로써 재연결 가능성을 더 낮추는 방식입니다. 남성의 신체는 자연치유력으로 인해 간혹 차단된 정관이 다시 이어지거나 풀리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 단계에 걸쳐 정관을 확실히 차단해두면 정관이 다시 이어질 가능성을 줄이고 보다 안정된 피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죠. 이렇게 사중차단 수술은 여러 단계를 거쳐 반영구적인 피임을 도와주는 방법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병원에서 정관 수술을 받는 것이 좋을까요? 다음 시간에는 정관 수술을 결정했을 때 어떤 기준으로 병원을 선택하면 좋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